그 절벽을 따라서 그 카페들이랑 레스토랑이 쫙 펼쳐져 있거든요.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좋네요, 평화로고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지나다니는 사람들 보고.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피크냥입니다. 오늘은 마르칼라로 떠나볼 건데 2시 기차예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예매를 했고 등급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그 에어컨이 있는 3AC 기차를 예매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그걸 타고 올해는 안 갑니다. 한3 시간 정도 밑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는 조스텔 알레피라는 곳인데 원래 조스텔이 인도에 그 있는 호스텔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도 많이 있습니다. 문나르에서 처음 조스텔을 알게 됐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도미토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미토리 하실 때는 항상 밑에가 좋습니다. 밑에. 전 밑에 자리가 없어서 위에도 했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Okay, thank you. 안녕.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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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can be hello and bye. Oh. Yeah, very easy, right? Oh, yeah. 안녕. Hello. 안녕. Hello. 지금 이제 체크아웃을 했고 기차역으로 좀 가보려고 합니다. 어, oh! oh. 우리 그 Thanks. 여기 카페에서 맛있는 음식 해주신 우리 주방장님이십니다. See you again. You. Train station. How much? 오케이, 굿 나이스 카, 베리 빅 위에 천장도 높아가지고 거리도안 닿고 새거 어때요? 여태까지 봤던 쪽쪽 중에 가장 새거것 같아요 다만나본데 어? 트랜스테이션? 어. 아, 트랜스테이션 고고고고 오케이, 땡큐 오케이, 프로! 어, 돈, 돈 머니, 머니 어, 머니 회식 오케이, 오케이, 땡큐! 바지 하나, 둘, 셋 주스? 뭐 네, 마살라, 마살라 맛으로 하나 사봐 땡큐, 사장님! 좋은 하 땡큐, 땡 기차에서 먹을 간식이랑 물좀 샀습니다 워낙 월 3시? 들어가볼까? 오, 어, 시원하네 여보세요? 제가 먼저 돈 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어, uh, going to Barcala. Good. Number, next time. Uh, okay. Thank you. 에어컨 나오는 라운지 같은 건데, 화장실도 있고, 여기 뭐 매점 같은 것도 있고, 한 시간에 3 6 루피야. 한 시간에 3 6 루피. 그러면 되게 나쁘지 않죠. 이게 센 돌아가고 있고, 3 6 루피에 뭐이 정도면 시원하게 앉아있다 가면 좋죠. 뭐. 시골에서 나타나는 그, 딜레이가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먼저 나왔습니다 기차가 오고 있습니다 괜히 거기 앉아있었다간클래날 뻔했네 30분보다도 더 일찍 온거 같은데 B1 어 땡큐 뭐고? It's B1, right? 응 B1, right 그싱가포르만티알라 아, 쏘, 땡 아니 지금 이 시간에 자국에 줘가지고 앉아있지도 못하죠 그래서 아주머니랑 바꿨습니다. 저 여기 그냥 앉아있고. 3, 4시간, 4시간? 4시간 정도 가면 되니까. 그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내방송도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이거 맵 보면서 내렸어요. 촉촉이만 그 가격 잘 받아가지고 가면 될것 같아요. 가끔가다 장난치는 애들이 있잖아요. 알레피에서 알았던 그 기준에 따르면은 1킬로당 한30 정도 잡으면 된다 그랬거든요. 그럼 제가 여기서 거기까지 한 3킬로 조금 넘거든요? 3.5킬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럼 한100 정도 나와야 돼요. 많이 잡아도 한120한그 안에서 타고 한번 가 보겠습니다. <놀람> 아즈조이 호텔, 아지다 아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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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즈. 2 0 0 어? 2 0 0 8 0이한 100에서 1 2 0 정도만 갈라고 했더니 200달러 그러네 200달러 그래 난 단기 여행자가 아니니까 웃돈 주면서 탈 필요 없습니다 날씨도 그렇게 덥지 않겠다 그냥 앞으로 좀 슬슬 걸어가가지고 역좀 벗어난 다음에 타도록 하겠습니다 걸어가도 뭐한 40분이면 걸어가는 거리인데 안이브러스 <laughs> 130에 가기로 했습니다. 오케이. Okay. 여기였던가? 여기네. 어, 이쁘네. We were on the same train. 아, ah, yeah. yeah. <laughs> Did you see me? <laughs> yeah. In the lounge. 아, ah, yeah. in the lounge. Ah. Yeah. In India, when you check in, w e have to write down so many things, right? So, many things, yeah. so where are you from? Germany? Germany? I n d you? Korea. Uh -huh. From Korea? Ah, from Korea? See, you. See you. okay, okay. 아, I forgot your name, sorry. Shafik, shok, shok, s h a shafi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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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fik. s h a f s h a f i s h a s h a s h a s h a f i s h a f i s h a f i After finishing, you are all traveling. You come to South Korea, yeah. and then let's start the Indian restaurant. Yes. Yeah, <laughs> okay. Thank you. Which one? Did you try? it? Ah, not yet. Try. Do <clears throat> mm. you good. like it? Yeah. Good. Good. Yeah. This one. This, this, is this it curry? Yeah, it's curry. Yeah. It's Twenty-one years. Twenty-two 귀엽죠. 거의 뭐 애기죠 애기. Sorry, I... Say hello to my subscribers. Uh, million I... million subscribers. subscribers. <laughs> I'm just kidding. Hello. hello. He's still calling you Kim Jong Un. I you know? am ah, yeah. almost same. <웃음> <웃음> Kim, Jong -han, Kim Jong Un. Hi guys. Yeah. Say hello to my million subscribers. I am tennis coach. Okay. Oh, no. 되게 분위기도 괜찮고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혼자 다니면은. 그냥, 호텔 가는 것보다, 호스텔 오는 게, 그, 재밌는 것 같아요. 나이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가지고, 세대 차이 느끼고 잘못 어울릴만도 한데, 이 문화 차이가 더 많이 나다 보니까, 나이 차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음. 맛있어 e nice. This one delicious. Why? 맛있네요. 맛있게 먹었어요. 이게, 아팜, 아팜, 이이이 뭐지 아팜, right? 아팜, 아팜, 아팜. 아팜, 예, 아팜이라고, 그, 쌀가루랑,

발룬티어링 하고 있는 애거 바이크구나. 좋네. 이게 한 200만원 밖에 안 한다던데요? 보여줬네. 새 거가 한 220이었나, 40이었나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이 정도면 뭐 좋은 거 아니에요? 가격은 제가 잘 모르지만. 여기가 호스텔 스토리즈라는 호스텔인데, 네, 괜찮죠? 하이. 하하하하. <laughs> 인도 사람들이 이렇게 친절한지 전 몰랐어요. 엄청 프렌들리하고, 엄청 착하고, 되게 재밌습니다. 태국 호스텔 같은 데 이렇게 가면은 이게 혼자 오는 여행객들한테 이렇게까지 관심 가져주진 않거든요. 그냥 그 아시아 사람들끼리나 그냥 조금씩 서로 얘기하고 그러는데 말도 많이 걸어주고 재밌습니다. 저기 걸어나가면은 그 비치가 바로 있거든요. 조금만 걸어나가면은 그 비치 위쪽으로 절벽이 있어요. 그 절벽을 따라서 그 카페들이랑 그 레스토랑이 쫙 펼쳐져 있거든요. 거기 한번 둘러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첸나이 왔을 때 사람들이 영어 잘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호스텔 다니면서 애들 만나보면은 영어 다 잘해 곧 정규 교육과정을 받지 못하신 분들만 영어를 잘 못하는 것 같고 일반적인 인도인들은 영어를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날씨가 몇 도야? 지금 한 30도인데 아, 그렇게 덥지 않고 좋네요 지금 북인도는 막 델리 49도 나온다고 막 난리 났던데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laughs> 델리가 50도가 넘어가게 되면은 셧다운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많은 것들이 멈추나 봐요. 더 이상 일을 할수 없게도. 그래서 정부에서 49도로 정도로 계속 그냥 맞춘다고 하네요. 이건 뭐 카더라긴 하니까 뭐100% 신빙성 있는 건 아니고요. 다른 지역보다 서양 관광객들도 많고, 진짜 뭐라 그래되지그 남부에서 약간 제주도 같은 느낌? 그렇기 때문에 물가도 비쌉니다. 딴 데에 비해. 어제 여기 저녁에 지나갈 때그 티벳 음식 파는 레스토랑이 있었거든요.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이 바닷가로 내려가는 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갈 수 있는. 저는 어제 저녁에 여기 지나갈 때 여기 지나가려고 해산물도 여기 막 올려놓거든요. 발리 온줄 알았어요. 발리. 패러일링 같은 것도 하고 있고. 멋있죠? 아르칼라, 요, 그, 절벽에 있는 카페 거리가 이쪽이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 되게 이국적이죠. 응. Hi. Hi, hi. 지 따뜻한 국물 요리 먹고 싶어서 왔는데, 하려나 모르겠네. Oh, you working for here? Yeah, yeah. yeah, I'm one person. Can I, where can I sit? Can I sit there? Yeah. Okay, thank you. 발코니 같은 이런 식으로 다돼 있거든요. 다 보면은 1층이 아니라 2층에 이렇게 메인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닷가를 다볼수 있습니다. 할로우브로, 올더 메뉴 이제 어빌러블 나? 오케이. 땜 뚝이 수제비 같은 거고 뚝바가 우리 그냥 국수 같은 거네. 뚜뚝 뎀뚜, 치킨 땜뚝을로 하나 먹고 수분 동일할 텐데 왜 여기가 시푸드는 있고 여기는 시푸드가 없는 거지? 이게 뭐? 기성품 쓰는 건가? 시원한 걸뭐 하나 먹어야 되겠네. 어? ABC. ABC 주스. 몸 챙겨야죠, 또. Yeah. Can I 땜 치킨 땜뚝 And one ABC 주스? Thank you. 좋네요. 평안하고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보고, 바다도 보고. 와, 미쳤는데? ABC 주스 나왔습니다. 이게 한국에서 먹으면 꽤 비싼데, 여기서 먹으면은 한, 150높이면은 먹을 1500원 정도면 이렇게 나이스한 뷰에서 이렇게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도 지나가다가 우연히 만났어요. 지나가다가 들어왔는데, 또 제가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앞에 앉았습니다. <laughs> 오케이, 땡큐. 댐뚝 음. 나왔습니다. 댐뚝. 생각보다 빨간색이었네요. 저는 하양색인줄 알았더니. <laughs> 맛있어 보이죠? 댐뚝. <땜뚝. 웃음> 수제비 같은 건줄 알았더니 면이 생각보다 기네요. 수제비 느낌은 나지만 수제비는 아닌 이런 느낌입니다. okay now you're trying to say hi kim hi it's a very fun loving guys i'll share the link of his youtube channel so please uh, find and subscribe and watch his channel also thank you guys so big city in uh, korea you live seoul seoul actually oh. more than 50 percent of population it's... living in seoul and near seoul i literally want to meet once to the north korean guy i want to ask how mm. they are living their life there mm. I don't know too. But I heard about it: if Kim Jong Un is uh, smiling, you have to smile. If he's <laughs> crying, you have to cry. Mm. If he's crying and you smile, that <clears throat> means you are killed by. <laughs> yeah, yeah, that, yeah, I think yeah, that's that's true. I think it's bad. they are very strict about that. Yeah, <laughs> if if someone make him angry or not good feeling, maybe they will go to some other place and then. Walking, walking, walking and die. Say hi to my Korean friend. See, my Korean <laughs> friend, hi. Hi. <laughs> Congratulations of the marriage. Mm? She's asking. I hope you are liking India. Oh yeah, I I love India. Yeah. But Indian girls are not good, you know. Oh, that good? a r e they? They have lot of tantrums. <웃음> <웃음> oh, 오랜만에 국물 있는 거 먹었는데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요. 이 절벽에서 이렇게. 빛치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이런 식으로 몇 개가 있는 것 같아요. 한, 하나는 아닌 것 같고 여기 막 안전 요원도 있고 잘 되는데. You're reading book here. How was your food? Yeah, nice. 버디 베코스티 캔유 세이 헬로 투 마이 빌리언 서브스크라이버스 어 나스 패스 윅유 메디컬 스튜던트고요 아주 독특한 친구입니다. 아버지 <laughs> 나이스